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2020년 1월에 출제되었던 ITQ엑셀 B형 제1작업의 함수 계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위를 구하는 문제예요. 평균 가격의 내림차순 순위를 1위에서 3위까지만 구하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If 함수와 랭크 함수. 우리 여기에 순위를 전체 다 구하는 게 아니라 1위에서 3위만 구한대요. 그래서 if 함수, 조건에 대한 결과값을 구하는 if 함수와 랭크, 순위를 구하는 랭크 함수를 가지고 구하셔야 하는데, 먼저 함수들의 공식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까요? 자, if 함수는요. 자, 조건, 자, 참값, 거짓값. 조건을 만족하면 참값을 넣고 그렇지 않으면 거짓값을 넣어라 라는 소리죠. 자, 그리고 랭크 함수는 순위를 구해주는 함수. 자, 내 점수, 쉼표, 전체 점수 범위예요. 그래서 전체 점수 범위에서 내 점수가 몇 등인지 구해라 라는 소리죠. 자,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if 함수 조건과 참값에 랭크 함수를 활용해서 넣으란 소리예요. 공식들로 한번 살펴보자면, 자, 만약에 조건, 여기서 조건은요, 내 평균 가격의 순위가 3보다 작거나 같으면, 순위를 구한 값이 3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러면 참값은 내 순위 값을 그대로, 랭크로 구한 값을 그대로 넣고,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렇지 않다라는 건 순위가 3이 초과됐다라는 소리잖아요. 그럴 때는 거짓값, 빈 셀을 찍으란 소리예요. 그래서 자, 랭크 값이, 자, 랭크 내 점수 전체 점수 범위를 구한 이 값이요. 작거나 같다. 뭐보다요? 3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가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조건이에요. 조건. 자, 그렇다라면 뭐를 넣고요? 랭크로 구한 결과값, 내 점수, 쉼표, 전체 점수 범위 를 넣고 그렇지 않으면 빈 셀을 넣어라. 자, 가로를 닫아주세요. 자, 다시 공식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만약에 자, 랭크로 평균 가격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한 것이 3위보다 작거나 같으면, 즉 1, 2, 3위라면 그대로 랭크 값을 찍고 그렇지 않으면 거짓값, 빈 셀을 찍어라. 자, 얘가 조건이 되겠고요. 얘가 참값이 되겠고요. 그리고 얘가 거짓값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구하라라는 소리죠. 자, 그러면 이 공식을 활용해서 같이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순위를. 자, I의 5셀을 선택하셔서 는 if 가로 열고, 자, 조건은 자, 랭크 가로 열고 내 점수, 내 줄의 평균 가격이 쉼표. 자, 전체 평균 가격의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죠? 그렇죠? G의 5부터 G의 12까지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따가 우리가 이 순위를 구하는 거를 얘만 구하는 게 아니라 이따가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아래로 끌어내리실 거잖아요. 그럼 이 전체 범위는 절대 절대 변하면 안 되는 이 G의 5부터 G의 12는 반드시 이 범위가 평균 가격의 전체 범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변하면 안 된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F4키를 눌러서 절대값을 넣어주시고, 자, 랭크 함수가 끝났어요. 자, 조건이 안 끝났죠? 이 랭크 함수를 구한 게 작거나 같다. 뭐보다요? 3보다 작거나 같으면 쉼표, 이제 조건이 끝났어요. 자, 그러면 그대로 랭크 값. 자, 얘를 다시 랭크하고 가로 열고 얘를 또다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 앞에 적어놨던 부분들 있잖아요. 걔네들 블록 잡고 마우스 클릭 복사 또는 컨트롤 C 하셔서, 자, 뒤에다 클릭하셔서 컨트롤 V 또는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 하셔서 랭크 값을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세요. 자, 그리고 그렇지 않다라면 큰 따옴표 빈 셀. 자, if 함수 끝났기 때문에 가로 닫아줄게요. 자, 조건. 자, 순위를 구한 값이 3보다 작다면 랭크로 구한 값을 그대로 넣고 그렇지 않으면 빈 셀을 넣어라. 엔터 해볼까요? 자, 첫 번째 평균 가격은요. 1, 2, 3위가 아니기 때문에 빈 셀로 나타났네요. I의 5셀에서 채우기 핸들 검정색 십자 모양일 때 마우스 오른쪽으로 쭉 끌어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딸깍 클릭하셔서 자, 이렇게 구해주시면 1, 2, 3위까지 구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이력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2020에서 제품 출시 연도를 뺀 값에 뒤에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년이라는 문자열을 붙이시오 라는 소리예요. 근데 밑에 단 제품 출시 연도는 코드의 마지막 네 글자를 이용하래요. 자, 무슨 말이냐면 2020에서 뒤에 있는 요 네 글자를 추출해서 뺀 후에 AND 연결해서 년이라는 문자열을 붙이라라는 소리죠. 자, 여기서는요, 라이트 함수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라이트 함수는요, 어떠한 셀에서 오른쪽에서부터 내가 원하는 글자 수만큼 추출해 주시는 함수예요. 자, 그래서 는 라이트 가로 열고 셀 글자, 문자열이 들어가 있는 셀을 찍으시고 쉼표 자릿수, 자릿수만큼 추출해 주는 함수예요. 자, 예를 들어 임의의 셀에 는 라이트 가로 열고, 자, 여기 코드가 있는 곳을 셀을 선택하셔서 쉼표, 자, 예를 들어 1을 입력을 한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면 뒤에서 오른쪽에서 한 글자가 추출이 되겠죠. 자, 만약에 1이 아니라 2라고 입력을 하면 오른쪽에서 두 글자. 자, 만약에 4라고 입력을 하면 오른쪽에서 네 글자가 추출이 되어지는 함수죠. 제2의 5셀에서 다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는 하시고 2020에서 자, 빼기 제품 출시 연도를 빼는데 제품 출시 연도는 코드의 마지막 네 글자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라이트 함수 가로 열고 B의 5셀에 쉼표 오른쪽에서 네 글자. 자, 라이트 함수 끝났으니까 가로를 닫아줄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2020에서 B의 5셀에서 오른쪽에 네 글자를 뺀 값이 나오겠죠. 근데 우리는 아직 안 끝났어요. 이렇게 구한 값에 AND 하시고 년이라는 문자열을 붙이기 위해서 자, 문자열은 반드시 큰 따옴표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이렇게 뺀 값에 문자열이 붙어서 엔터 누르시면 자, 얘는 123년이라고 나타났네요. 자, 제2의 5셀에서 채우기 핸들 검정 십자 모양 나올 때 마우스 우클릭 드래그 하셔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클릭해 주시면 자, 이렇게 값이 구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광동제약 제품 평균 가격의 평균을 구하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여기 2의 13셀에 구해야 하는데 제조사가 광동제약인 제품 평균 가격에 얘네들의 합계가 아니라 평균을 구하래요. 평균을. 자, 그런데 여기에 평균을 구하려면 원래 뭐 daverage 혹은 average if 이런 함수가 평균값, 조건에 대한 평균을 구하는 함수인데, 자, 여기 보니까 sum if와 count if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Sum if는 조건에 대한 합계를 구하는 함수고요. count if는 조건에 해당하는 개수를 구하는 함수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광동제약의 평균 가격의 합계를 sum if 함수를 이용해서 구한 다음에 나누기 count if, 광동제약이 몇 개가 있는지 수량을 나눠주면 평균값이 나오겠죠? 자, 조금 어려워요. 그렇죠. 그렇게 평균을 구하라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sum if와 count if의 공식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m if 조건에 대한 합계를 구해라. Sum if, 자, 가로 열고 조건 범위, 쉼표 조건, 그리고 합계를 구할 범위. 자, 얘가 sum if의 공식이고요. 자, count if는요. 자, 이 앞부분 조건 범위와 조건 똑같아요. 요게 바로 count if의 공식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sum if에서 나누기 어떻게 해요? count if를 나눠주란 소리예요. 먼저요, 광동제약 제품의 평균 가격의 합계를 sum if를 이용해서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는 sum if. 자, 가로 열고, 자, 조건 범위는요? 그렇죠. 제조사 D의 5에서 D의 12. 자, 이 범위 중에, 자, 쉼표 조건. 조건은 뭐예요? 광동제약이 조건이에요. 자, 그러면 큰 따옴표 넣어서 광동제약이라고 입력하셔도 되고, 아니면 광동제약이 있는 셀을 그냥 찍어주셔도 괜찮으세요. 자, 저는 이렇게 지정할게요. 자, 쉼표. 자, 합계를 구할 범위. 자, 뭐의 합계요? 평균 가격의 합계를 먼저 구해야 돼요. 그럼 평균 가격이 있는 셀은 G의 5부터 G의 12가 되겠죠. Sum if 조건에 대한 합계를 구해라. 자, 조건 범위 D의 5에서 D의 12 범위 중에 광동제약이 있는 걔네들의 이 범위 평균 가격의 합계를 구해라. 만약에 이 상태에서 그냥 엔터를 치면 평균값이 아니라 합계값이 나타나겠죠. 자, 근데 저희는 이 뒤에 sum if를 다 구한 다음에 나누기를 해야 돼. 뭘로요? count if로.
조건에 해당하는 수량을 구하는 함수. 자, 조건 범위. 자, 똑같이 D의 5부터 D의 12 이 범위 중에 쉼표. 조건은 자, 큰 따옴표하고 광동제약. 광동제약이 몇 개가 있냐? 딱 보면 두 개가 있죠? 자, 그러면 이 합계로 구한 이 값에 2로 나눠질 거예요. 자, 가로 닫아줄게요. count if 끝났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엔터 하시면 자, 이렇게 평균 값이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다음 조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소화제 최저 가격의 평균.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시오. daverage. 자, 조건에 대한 평균을 구하는 함수 daverage 함수예요. 자, 뭐를 구하래요? 구분이 소화제인 최저 가격. 자, 얘네들의 요 값들의 평균 값을 구하라라는 소리죠. 자, daverage의 공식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daverage 가로 열고 데이터베이스 범위. 근데 반드시 필드명이 포함된 범위, 위에 여기 코드 제품명 요런 게 포함된 범위로 블록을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만약에 필드명이 포함이 안 된다라면 오류 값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자, 쉼표. 자, 이 상태에서 열 번호. 내가 평균을 구하고자 하는 게 범위로 블록 잡은 걸 기준으로 몇 번째 열에 있느냐. 우리는 지금 최저 가격이잖아요. 이 최저 가격이 몇 번째 열에 있느냐라는 소리예요. 자, 쉼표 조건 범위. 자, 여기서는 조건이 아니라 조건 범위예요. 데이터베이스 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조건, 소화제라고 입력해 주는 게 아니라 우리 고급 필터에서 조건 입력하듯이 필드명이 포함된 상태에서 구분이 소화제이다. 이게 바로 조건 범위예요. 그렇죠? 자, 같이 구해보도록 할게요. E의 14셀는 daverage 가로 열고 데이터베이스 범위 필드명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B의 4에서 J의 12까지 잡아주셔도 되고, 우리는 최저 가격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최저 가격까지만 포함해서 잡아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쉼표 누르셔서 자, 열번호, 이 최저 가격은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열의 최저 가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열 번호를 7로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쉼표. 그 다음에 조건 범위는 구분이 소화제이다. 자, 2의 4에서 2의 5까지 드래그 하셔서 엔터 눌러주시면 자, 소화제 최저 가격의 평균값이 나타납니다. 자, 값을 선택하시고 저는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까지 자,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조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최저 가격의 중간값을 구해라. 정의된 이름을 이용하여 구하시오. 자, median 함수. 여러분, median 함수는요, 범위 안에 있는 것 중에 가장 중간값을 구해주는 함수예요. 그래서 는 median 가로 열고 범위 하시면 이 범위 중에 중간값을 구해줍니다. 근데 저희는 최저 가격, 저희가 H의 5부터 H의 13의 범위를 최저 가격으로 미리 정의를 해놨어요. 이걸 이 범위를 이용하셔서 구해라 라는 소리예요. 자, J의 13셀에는 median 가로 열고, 자, 최저 가격이 있는 H의 5부터 H의 12까지 드래그 하시면 이름 정의를 해놨기 때문에 자동으로 최저 가격이라고 나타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엔터 하시면, 자, 요 가격 중에 가장 중간값이 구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선택하시고 쉼표 스타일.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최저 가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H의 14셀에 우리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구한 이 값에 따라서 최저 가격을 표시하시오. VLOOKUP 함수를 이용하란 소리예요. 자, 제품명이 위생천이면 이 위생천의 최저 가격인 500원이 나타나고, 샴푸이면 최저 가격 1,600원이 자동으로 찾아서 구해지도록 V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시오 라는 문제겠죠. 자, VLOOKUP 함수의 공식은요. 자, 기준이 되는 값, 찾을 값. 여기서는 H의 14셀이 기준값이에요. 자, 쉼표. 자, 기준값부터 범위. 쉼표. 그리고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범위로 지정된 부분을 기준으로 몇 번째 열에 있는지 열 번호. 자, 그리고 옵션. 자, 옵션은 정확한 값일 경우에는 0 또는 false를 넣어주시면 되고, 유사한 값일 때는 생략을 하거나 1을 넣거나 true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저희는 제품명이 위생천이면 이거의 정확한 최저가격 500원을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유사한 값이 아니라 정확한 값을 옵션 값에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0이나 false를 옵션 자리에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같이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J의 14셀을 선택하시고 는 VLOOKUP 가로 여시고, 자, 기준값은 H의 14셀을 기준으로 얘가 바뀌면 최저 가격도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H의 14셀이 기준값이 되겠죠. 자, 쉼표. 자, 그 다음에 기준값부터 범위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범위를 잡으실 때 여기 B의 5부터 잡으시면 안 돼요. 찾고자 하는 거, 기준이 되는 게 제품명이죠. 그럼 제품명 부분부터 블록을 잡으셔야 돼요. 저희는 C의 5부터, C의 4부터 잡으셔도 상관없고 C의 5부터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쭉 잡아볼게요. J의 12까지 잡아볼게요. 자, 쉼표. 열 번호는 저희가 지금 요렇게 블록을 잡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최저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최저가격이 지금 이 범위를 기준으로 몇 번째 열에 있냐는 소리예요. 여섯 번째 열에 있죠. 그쵸? 만약에 B의 5부터 잡아줬으면 7이었지만 저희는 기준값이 제품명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1, 2, 3, 4 계산하셔야 돼요. 자, 열 번호를 6으로 지정하시고 쉼표 했더니 유사일치인지 정확히 일치인지 물어보네요. 자, 저희는 정확히 일치이기 때문에 false라고 되어 있는 걸 더블 클릭 또는 0이라고 숫자를 직접 입력해 주셔도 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엔터 눌러주시면 이렇게 값이 찾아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제품명을 변경을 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변경이 되어지시겠죠. 자, 마지막 문제 볼까요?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평균 가격 one 셀에 데이터 막대 스타일 빨강을 최소값 및 최대값으로 적용하시오. 자, 평균 가격 셀에 라고 했기 때문에 이 G의 5부터 G의 12셀만 블록 잡으신 상태에서 홈 탭에 조건부 서식에 데이터 막대로 들어가셔서 기타 규칙으로 들어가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최소값을 최소값으로, 최대값을 최대값으로 적용하라 했기 때문에 변경을 해주시고 색을 표준색의 빨강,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빨강이라고 나오는 색을 선택하셔서 확인 눌러보시면, 자, 빈 공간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데이터 막대 스타일로 채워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제2작업 필터 및 서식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